제목은 지극히 높으신 주. 소망도 없고 빛도 없고 사라짐. 위치를 다르게 하겠습니다. 소망이 사라지고 저 하늘에 빛이 사라지고 검정 어두운 세상, 어두운 세상. 하나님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고정해두고요. 우리라는 수어를 고정해두고 오셨네. 왜냐하면 이 수어를 고정해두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시각적으로 이 수어가 사라지지 않게, 아, 우리라는 단어가 있었구나, 우리에게 오신다라는 것을 쉽게 이해하고 쉽게 눈으로 파악할 수 있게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셨네. 옛날에 예언의 약속대로, 약속대로 말씀이 변하여 사람의 몸에 왔다. 말씀이 사람으로 똑같이 되었다. 말씀이 이 세상에 와서 사람의 그것을 사람의 얼굴로 본떠서 사람이 되었다. 하늘을 바라보면서 이게 변화되어서 말씀이 변화되어서 사람이 되었다.
하늘 영광 버리시고, 버릴 때 위로 버리겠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위로 버리겠습니다. 오셨다라는 의미잖아요. 이 세상에 오셨다. 고정해 두고요. 이 세상에 오시다. 네, 오셨네. 끝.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의미처럼 이 세상에 고정해 두고요. 오셨다. 박수, 찬양 부탁합니다. 우리 주를 찬양하세. 찬양하라 할 때, 부탁할 때 두 번 하겠습니다. 무조건 찬양할 때 부탁은 두 번. 뭐 박자가 여유가 있으면 세 번도 하겠습니다. 3, 삼위일체, 삼위일체. 처음부터 미리 검지손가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검지손가락을 빼주시고 삼위일체 하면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가장 높은 최고의 주, 가장 높고 최고의 주. 이루다, 이루다, 최고, 다릅니다. 이루다는 바로 올라가지 않고 곡선으로 올라가고요. 최고는 바로 직선으로 올라갑니다. 영원, 평생 찬양합니다. 주가 만든 적이 있는 모든 세상 구원 목적. 주님께서 만든 세상을 구원하러 영광의 주 예수님이, 예수님을 두고요. 고정해 두고 십자가를 택하신, 선택하고 주님께서 주체가 돼서 예수님이 주체로 그대로 두고요. 십자가를 선택, 결정, 결심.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선택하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선택, 결정하셨다. 위치는 한국어의 조사와 똑같습니다. 그 고통, 아픔, 괴로움, 아픔 견디고 주의 뜻을 기억하사 길에서 1과 7입니다. 길, 하늘로 올라가는 길에서 어긋나서 어긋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니면 길을 쭉 가다가 옆으로 틀어지는 거죠. 예, 길에서 벗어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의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다시 바른 길로 나가게 하기 위해서 길을 벗어난 우리를 구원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셨다 라고 표현해도 괜찮겠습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C 모양, 약간 삼위일체 하나님 가장 높고 최고의 주, 영원 평생 영원, 토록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찬양, 박수, 찬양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 부활, 부활, 아침, 예, 다시 부활, 새벽, 아침, 돌, 닫히다. 돌무덤이잖아요. 동굴처럼 생긴 돌무덤이라서 그 돌무덤을 막는 뚜껑이 있는 거죠. 돌 무덤이 막혔고 그 돌이 열리고 옆으로 그 돌을 치우겠죠. 구멍이 있잖아요. 예, 구멍을 막고 옆으로, 앞으로 쏟아내면 됩니다. 예. 돌을 굴리다. 동그란 돌을 떼굴떼굴 굴리다라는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 돌, 닫힘, 열리다. 못 박힘, 어린 양. 못 박히고 어린 양. 아니면 어린 양이, 예, 이제 배임을 당하다라고 표현해도 됩니다. 이건 양이죠. 이거는 칼을 들고 있는 손입니다. 그 양을 칼로 죽이다 라는 표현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칼을 손으로 잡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렇게 표현해도 되고요. 어린 양 칼로 베다 라고 표현해도 되겠습니다. 아니면 농인분들이 시각적으로 어린 양을 칼로 베다라는 거를 잘 모를 수 있는데요. 이제 십자가로 쉽게 풀어서 해도 됩니다. 못 박히고 십자가에 달린 어린 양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죽음, 위치를 죽음은 밖으로 손을 쭉 뻗어서 밖에서 표현을 하겠고요. 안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셨다. 네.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셨다. 물을 뿌리듯이 하시면 됩니다. 팍. 시합에서 내가 승리했다. 네가 이기고, 내가 지고 네가 이겼다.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셨다. 구원, 생명, 길, 곧 같다. 그리스도 통하여, 그리스도를 통해서, 통과하여 곧 그리스도를 통과하여 아버지, 통과하다는 손은 놔두고요. 아버지를 만나는 사람. 예, 어렵죠? 다시 보겠습니다. 생명, 구원, 생명, 길. 그 길은 그리스도고 그 그리스도를 통과해서 아버지를 만나는, 예, 통과해서, 예, 통과해서 같이 들어갑니다. 시각도 아버지를 향하여 바라봅니다. 아버지를 만나는 사람. 사람은 이 세상에 있습니다. 위에서 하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다, 모두 다, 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모두 이렇게 해도 됩니다. 모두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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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주께서 세운 교회 모임. 주께서 세우신 교회 모임. 찬양할 때 교회는 농인분들이 봤을 때 건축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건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교회 안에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모습을 의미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회 그냥 그렇게 쓰지 말고 교회 안에 모여있는 교회의 모임, 교회에 있는 성도를 의미하죠. 교회 그 건축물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죠. 사람이 모여있는 그것을 관심을 두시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교회 건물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 이 건물 안에 있는 사람을 관심 둔다라는 의미죠. 주가 세운 교회의 모임. 이 모임에 성령이 인도하시네. 그 모임을 성령이 인도하시네. 성령이 인도하시고 영원한 주의 복음, 영원한 복음이 망하지 않다. 망하지 않다. 없다가 없어도 됩니다. 문법상으로 하나는 망하지 않다. 또 두 번째 문법에서는 망함 없다 강하다. 없다를 넣어도 되고 없다를 빼도 됩니다. 감기 강하다 라는 의미는 감기에 걸리지 않는다. 나는 감기에 걸리지 않아. 이렇게 표현할 때 씁니다. 나 감기 안 걸려 없다 강함 써도 됩니다. 주 보혈, 손에 못이 박히고 피가 흘리고 그 피로 인하여 주 못 박히고 피 흘리고 그로 인하여 나 해방 자유케 되었다.
예수 사랑 포함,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예수의 사랑이 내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새롭게 생명의 시작되었네. 새롭게 생명이 시작되었다. 마음속에 예수의 사랑이 포함되어서 내 안에 생명이 시작되었다. 박수 찬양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가장 높은 최고의 주, 영원 평생 박수 찬양. 찬양해 보겠습니다.
소망 없고 빛도 없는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예언하신 약속대로 말씀이 육신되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으로 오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주가 지으신 모든 세상을 구원하려 영광의 주 예수님이 죽음을 택하셨네. 그 고통 속에서도 주의 뜻 기억하사 이를 잃은 우릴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그 아침 닫힌 무덤 열리고 죽임당한 어린 양 죽음을 이기셨네. 생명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아버지께 오는 자 모두 회복되리라. 주가 세우신 교회 성령이 이끄시네. 영원한 주의 복음 무너지지 않으리. 주의 보혈로 인해 나는 자유케 됐네. 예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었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영원토록 찬양합니다.